자, 모기 잡는 홈매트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총력전 상담 요청해 주셨어요. 전 시즌에 6000점 전빵이었다. 떴니? 희귀 상태이시고, 플라마덱, 콜트를 쓰는 플라마덱, 그리고 카일 공덱, 오를리마덱, 즉사덱을 쓰시는데, 오를리마덱, 실베 없으면 솔직히 이거는 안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실베 없으면 안 하는 게 맞고, 마덱에서 저렇게 죽 쓸 거면 그냥 마덱을 하나를 쓰는 게 맞다. 자, 봅시다. 일단은 카일덱 하나 쓰고, 그리고 플라덱을 하나 쓰는데, 플라덱을 공덱으로 갑시다. 아멜이 있으신가? 아, 아멜 1초네. 파이가 없고요. 아, 파이 없는 거 좀 크다. 네, 파이 없는 게 좀 크네요. 파이 없는 게 꽤 커. 어차피 콜트 6초니까 불사도 있고. 그러면 여기를 레이첼 끼고 하나를 누구 껴줘야 되냐. 원래 파이 자리인데 파이가 없네. 카구라 6초니까 아, 그래도 1스부초 쓰는 게 괜찮다고 하시던데. 지크를 쓸까? 근데 얘랑 겹치잖아. 아, 물피증이구나. 하나를 뭘 쓸지는 좀 생각을 해봅시다. 아니면은 로지니아 덱을 써도 돼요. 이렇게 가도 상관은 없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하나를 방덱을 가는 거죠. 근데 제이브도 없네? 카르마도 없고 제이브도 없네요? 잠깐만. 어? 방덱을 못 쓰네? 카르마 제이브가 없네요?
아, 잠깐만. 카르마 제이브가 없다. 앨리스 리나 6초인데. 변수네. 그래서 로지니아 카이를 못하신 거고. 파이가 없다. 그러면은 줄이 일로 가고 레이첼 꽂고. 이거 애들 다 약치 세팅인가요? 아니네. 취약 세팅이네. 취약 세팅도 좀 애매하다 싶을 정도의 취약 세팅이네. 아, 미오가 2초월, 유신 6초월. 아, 이러면, 아, 애매한데. 이거 승률 많이 안 나올 텐데, 줄이 없어가지고. 줄이가 있어야 되는데. 크리스 1초, 녹스 6초. 애매하네. 방덱 안 돼. 방덱이 안 된다. 하다못해 제이브라도 있으면 루디 챈슬 제이브로 가면 되는데, 이러면은 공덱을 그냥 쓰고 제이브 0초는 힘들죠. 2초는 해야지. 여기에 레이첼 넣고 이렇게 갑시다. 이거 지금 이게 베스트일 것 같은데? 1팀, 3팀, 1, 2, 3팀 다 속공 좀 올려주시고, 여기 요즘 방덱은 수문장에 밧밧, 밧밧, 막막, 효효거든요? 밧밧, 막막, 효효로 간다고 생각을 해서, 그치, 요런 식으로. 뭐 효저까지 올라가면 베스트긴 한데, 요런 식으로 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중국어가 들린다. 밭밭, 막막, 효효. 해서 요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플라튼이랑 찬스를 열심히 살려서 고대무릎 때린단 마인드. 찬슬도 피해량 감소 있어서 나쁘지 않거든요. 실베 없으면 솔직히 오를리 쓰는 거 아니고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1, 2, 3팀 속공 더 올려주시고 4팀 좀 더 단단하고 효저 챙겨가지고 요렇게 해서 한번 요렇게 해서 승률 한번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 일단은 1차적으로. 이홍현님, 네, 손 받고 있습니다. 말씀해주세요. 실비 없으면 올릴 쓰는 거는 의미가 없어. 미호가 고추월이었으면은 린 대신 미호 넣고서 연희 약공, 아니, 연희 약공, 바네사 약공 그렇게 해서 갔을 텐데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선. 얘네도 테오 약공 세팅하는 게 좋겠죠. 약공 돼있네. 풀 약공이겠죠. 레이첼 들어가면. 여기 펫 바꿔도 되고. 바꿀 게 리첼 있네. 약공 더 내리고서 그러면은 치피 올리면 되겠다. 부험 약공 빼도 되죠. 이렇게 되면 22%에 13%니까 35%죠. 아니면은 여기가 딜이 낮다 싶으면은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렇게 가던지 요렇게 가던지. 요렇게 가고 테오 치피 딜 더 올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 35%니까 한 60%까지 떨구고 치피 한 300 채우는 것도 괜찮을 듯? 존나 셀 것 같은데 그러면? 마에스트로님의 마지막이네. 시탑 18층. 오케이. 마감이라고 적어야지.
한번 그렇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얘네도 약공을 써야 되잖아. 델롱이도 약공 써야 되고 카일도 약공 써야 되니까 이렇게 바꾸는 것도 상관은 없어요. 여기 딜이 부족한 것 같으면 1인 쓰는 게 맞고, 니첼 쓰고 테오 치피만 올려도 되겠는데 싶으면 이렇게 가셔도 무방합니다. 요렇게 하셔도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아요. 파이 없는 거 빼고는 나쁘지 않아. 방덱 파츠도 일단 챈슬 플라튼 있으면 해볼만 해서 저렇게 하면 대볼 승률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모기 잡는 홈매트님 계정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